AE 대 EC가 1대 3인데 전체 길이가 48이잖아? 그러면 4동글이 48, 요 길이는 12, 얘는 36. 그때 DC 길이를 구하래요. 그럼 여기 동글, 세모, 동글, 동글, 세모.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얘랑 닮은 X라고 하면 64대 36은 48대 X. 그럼 따라서 36 곱하기 48은 64x니까 x는 얘를 64로 나눈 거. 그럼 따라서 x는 27. 다음 17번에 옳지 않은 거래요. 여기 동글동글. 여기 닮음인 직각삼각형 두 개 있지? 나머지 세모 세모. 동글 더하기 세모는 90. 그러면 빗변하고 높이가 5대 4니까 여기 5K라고 하면 여기 4K. 그치? 그 다음에 AD 길이랑 BC랑 같으니까 5K. 동글 더하기 세모가 90인데 얘 더하기 얘가 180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가 동글이어야겠네, 이렇게. 그치? 그럼 잘 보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1대 K 동글이지? 그치? 그 다음에 1대 K 동글. 두 개가 닮음이야. 그치? 그러면 5대 4는 파란색이랑 보라색이랑 6대 MN 길이죠. 그럼 MN은 5분의 24니까 4.8. 틀린 건 5번. 그 다음에 18번 보면 여기 새우 있죠? 그러면 6대 9니까 여기도 6대 9, 3대 2대 3? 여기가 2대 3. 그치? 그 다음에 얘가 꼭지각 이등분인데 수직 됐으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 그럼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되지? 그럼 얘가 중점이니까 요거도 중점 연결한 거지. 그쵸? 그럼 얘 중점. 그럼 2대 3을 4대 6으로 바꾸면 중점이면 5지. 그럼 4, 여기 나머지 1, 여기 5. 그럼 DM 대 MC는 1대 5.
그 다음 19번. 여기 길이 3이니까 여기는 1대 3이죠? 그치? 그럼 여기 9, 그럼 여기 4.5, 얘는 3의 반이니까 1.5, PQ는 3. 그 다음 BC 길이 9니까 더하면 12. 다음 20번에 BAE랑 CAE랑 각이 같고요. AED랑 ACE랑 각이 같대요. 그러면 얘랑 얘랑 닮음이지? 요 파란색이 1대 3이니까 여기도 1대 3. 그럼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 3A. 그 다음에 큰 거 새우 보이지? 9대 3A는 X 대 A. 그럼 따라서 X는 3. 다음 21번. 이거 5대 3대 2. 끝. 그럼 2번. 여기 중점 연결하면 1대 2, 2대 4, 나머지 3. 그럼 요거 나비. 그 다음 22번. 여기에 중점인데 얘가 무게중심이래요. 그럼 2대 1. 얘가 무게중심이래요. 요 CHD에 2대 1. 그러면 요 MN 길이가 더하면 24, 12지. 아, 그럼 요게 30. 그치? 그럼 기역은 맞고 얘가 중점이니까. 그 다음에 MH 대 GN은 3대 3, 1대 1 맞고요. DH랑 CH는 길이가 안 같을 수도 있지. 틀렸고. 그 다음에 HQ 대 QC, 요 나비가 6대 15 나비지. 그럼 2대 4, 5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AP 대 PG는요? 요 나비죠? 그럼 9대 6이니까 3대 2 맞고 정답은 3개. 다음 23번에 전체 넓이가 96. 그러면 얘 넓이는 48. 요거 넓이가 24지. 근데 평사 대각선 2등분 되니까 아, 요 넓이랑 옆에 넓이랑 같이 얘는 12.
그 다음 마찬가지로 요 반대쪽도 반이니까 48이죠. 근데 여기 무게중심 2 대 1. 그치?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가 48 곱하기 3분의 2. 여기도 2 대 1이지. 아, 그럼 따라서 요 색칠한 부분 넓이는 밑변비가 1대 2니까 전체 넓이 3동글 중에 1동글. 계산하면 3분의 32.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36, 3분의 36. 정답은 4번. 다음 24번에 이렇게 조명을 비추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얘를 위에서 봤을 때 요 원 그림자가 생기고 요 안에 이렇게 공연장이 있는 거야. 저 넓이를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여기가 반지름 6이죠. 그치? 그 다음에 1대 4, 1대 4지? 그럼 1대 3. 그치? 그럼 여기 길이는 3분의 8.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1대 4, 여기 2니까 1대 4지. 1대 3이죠? 그럼 요 길이는 3분의 4. 그러면 요 전체 길이가 다 더하면 12에다가 3분의 12니까 4지, 4. 그치? 아, 이 전체 길이가 16이야. 그럼 위에서 봤을 때 요 원이 있는 거야. 반지름이 16짜리인, 아, 지름이 16. 그럼 반지름이 8이죠? 그럼 넓이는 64파인데 요 안에 공연장이 이렇게 있는 거지. 공연장은 반지름 길이가 6이니까 36파이. 그럼 그림자 넓이는 요 나머지일 테니까 전체 64파이 36파이 빼면 정답은 5번. 다음 25번에 여기 5, 여기 13. 문제에서 평행하대요. 그럼 여기 동글, 세모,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만들면 여기 세모, 여기 동글. 그래서 요 삼각형이랑 얘랑 닮음. 그치? 그럼 여기 x라고 두면 x 대 12는 직각 동글 대 동글 세모, 직각 동글 대 동글 세모가 3 대 5. 그럼 x는 5분의 36. 그치? 그럼 얘가 5분의 36이니까 요 길이는 5분의 36에서 4 뺀 거지. 5분의 16.
그러면 13분의 5분의 16이니까 45분의 16. 정답은 2번. 26번은 요렇게 자르면 얘 위에 더한 게 요 직각삼각형 넓이랑 같고 요거 두 개 더한 게 얘랑 같으니까 정답은 2번. 다음 27번에 일단 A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럼 일단 요거 먼저 쓸게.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갈 수 있지. 얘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 그럼 요 나머지도 다 두 가지씩 있어. 그치? 그 다음에 A는 한 개인데 C는 지금 이게 세 개잖아. 그러면 요거 먼저, 요걸 먼저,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돌 수 있고요. 아니면 요렇게 돌 수도 있고 이 순서대로. 아니면 뭐 1, 3 이렇게 돌 수가 있어. 그치? 그러면 요 세 개를 순서 정하는 거는 3, 2, 1. 그치? 그럼 마찬가지로 B도 얘를 먼저 돌 수 있고 요걸 먼저 돌 수 있으니까 가지수가 두 가지. 그럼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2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 다음에 요 두 개랑 그리고 3까지. 그치? 근데 A에서요. A에서 요걸 먼저 돈 후에 C로 갈 수도 있지. 그치? 그럼 C에서 요거 한 후에 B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A에서 요걸 하고 그 다음에 B로 간 후에 C로 갈 수도 있어. 그치? 아니면 A에서 요걸 안 해. C로 먼저 가서 C를 먼저 해. 그럼 한 후에 다시 돌아와 B로. 그 다음에 A 할 수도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이번 C 갔어. C에서 하고 다시 A로 못 들어오지. 일로 내려갔으니까. 그치? 그럼 CBA밖에 없고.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에 여기에서 A를 하지 않고 B로 가. 그럼 B에서 요거 하고 C로 와. C 요거 다 하고 그 다음에 돌아온 후에 A. 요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곱하기 4. 아, 그럼 따라서 2의 10제곱 곱하기 3의 1. 그럼 정답은 10에서 1 빼는 거니까 5번. 다음 28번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경우니까 전체에서 삼각형을 만들지 못하는 경우를 뺄 거야. 그럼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두 개만 평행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면 돼요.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A에서 뽑은 카드를 다시 넣으니까 8 곱하기 8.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 얘가 얘야. 아, A-B가 1이거나 얘가 얘야. 아, A-B가 4면 돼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는 거면 두 개 교점 찾으면 되지. 그치? 요거 연방하면 2분의 3x가 마3? 그럼 x가 마 2일 때 2, 얘가 교점. 이 교점을 얘가 지나면 되니까 2는 a-b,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1이지. 아, 그럼 a-b가 마 1이면 돼요. 그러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 그럼 요걸 써보면 8부터 되는 거지. 8, 7, 7, 6 쭉쭉쭉 해서 2, 1까지. 아, 얘는 7개. 그죠? 8, 4, 7, 3, 6, 2, 5, 1. 아, 얘는 4개. 그 다음에 요거는 7, 8, 6, 7 쭉쭉쭉 해서 1, 2까지. 아, 얘는 7개. 그럼 삼각형을 만들지 못하는 게 18개. 그럼 64개 전체에서 요거 빼면 되니까 정답은 4번. 다음에 29번부터 볼게. 29번에 체조팀은 체조팀끼리, 사격팀은 사격팀끼리. 그러면 묶어. 보따리에 싸면 이제 2명이죠. 그치? 2, 1. 근데 사격팀끼리 자리 바꿀 수 있지? 4, 3, 2, 1. 체조팀끼리 자리 바꿀 수 있지? 3, 2, 1. 다 곱하면 돼요. 그럼 2 곱하기 24 곱하기 6. 그치? 그럼 12 곱하기 2 곱하기 10이니까 정답은 3번. 다음 30번에 주연이는 시계 방향으로, 승환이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데 2에서 만난대요. 여기서. 그치? 그럼 주연이는 두 칸 가야 되네? 아니면 두 칸에 한 바퀴 더 돌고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팔도 되지. 그럼 주연이는 2나 8이 나오면 돼. 아, 그럼 8분의 2. 1부터 8까지니까. 그 다음에 승환이는 여기서 4칸 가야 되지. 하나, 둘, 셋, 네 칸. 한 바퀴 더 돌면 12인, 10이니까 안 되지. 10이니까 안 되지. 그치? 그럼 얘는 4밖에 없네. 그치? 그럼 얘는 8분의 1. 그치? 곱해. 아, 정답은 32분의 1. 다음 31번에 모두 자신의 책가방을 집지 않는데요. 그럼 이거 써봐야지. 그치? D, A가 B를 가질 수도 있고요. C를 가질 수도 있고 D를 가질 수도 있어. 그치? 그때 남는 게 A, C, D지. A, C, D 다 되네. 그럼 B, A, D, C, B, C, D, A, B, D, A, C 이렇게. 그 다음에 C야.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A, 그 다음이 D죠.
그럼 CA가 오면 DB, CD가 오면 BA거나 AB. 그치? 그 다음에 D, 얘가 올 수 있는 게 AC지? 그치? 그럼 BC거나 AB, BA. 총 9가지. 4명 중에 1명은 자기 책가방이래요. A는 자기 걸 가졌다고 할게. 그러면 C, D, B랑 D, B, C 두 가지 있죠. 남의 가방 갖는 게 두 가지. 한 명은 자기 가방이잖아. A 아니면 B 아니면 C 아니면 D지. 전체 8가지. 적어도 두 명은 자기 책가방이니까 전체에서 한 명 또는 아무도 자기 거를 가지지 않을 경우의 수를 빼면 돼. 그치? 그럼 전체 확률이 1이죠. 확률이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4명이 가방을 나눠 가지는 거니까 4, 3, 1. 24가지. 그럼 24분의 한 명만 자기를 갖는 거는 8. 그치? 아, 모두 자신의 책가방을 집지 않는 건 9. 그치? 17가지. 아, 그럼 정답은 24분의 7. 32번에 순환소수로만 나타내진대요. 그럼 나 전체에서 유한소수가 되는 걸 뺄 거야. 왜? 소인수가 2나 5만 있으면 되니까 기약분수 상태에서 유한소수 되는 거 2분의 1, 4분의 1, 5분의 1, 8분의 1, 10분의 1, 5개네. 그치? 그럼 1에서 12분의 5를 빼면 되니까 정답은 1번. 다음 33번에 B로 들어갈 확률이래요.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럼 얘는 오른쪽. 그 다음에 얘는 자동으로 내려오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은 왼쪽. 그치? 아니면 오른쪽. 요건 자동으로 내려오고 왼쪽. 그 다음이 오른쪽. 요런 경우가 있고요. 또 이번에 왼쪽으로 먼저 가볼게. 왼쪽. 이건 자동으로 내려오고 왼쪽, 오른쪽. 또 있어. 왼쪽으로 오고 요건 자동으로 내려오고 오른쪽, 왼쪽. 아, 요 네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오른쪽으로 떨어질 확률 5분의 2니까 5분의 2, 5분의 2, 5분의 3. 얘는 5분의 2, 5분의 3, 5분의 2. 아, 125분의 12, 125분의 12.
얘는 5분의 3, 5분의 3, 5분의 2, 5분의 3, 5분의 2, 5분의 3, 125분의 18, 125분의 18. 그럼 여기 있는 확률을 다 더하면 125분의 24 더하기 36, 125분의 60, 5로 나누면 25분의 12. 정답은 4번. 다음 34번에 5명의 선수로 구성된 농구팀에서 생일이 같은 선수가 한 명이라도 있을 경우니까 전체 확률에서 다 다를 확률을 빼면 돼. 그럼 선수가 5명이 있죠. 그치? 5명이 있는데 첫 번째에는 365 중에 전체가 365일이잖아. 365 될 수 있죠? 그럼 두 번째 해볼게. 365분에 다 달라야 되잖아. 얘가 고른 날짜 빼고는 되는 거지. 364. 그치? 그 다음 얘는 전체 중에 요거 두 애, 두 명의 생일하고만 다르면 되지. 2 뺀 363. 그 다음 얘는 365분에 362, 365분의 마지막에는 361. 얘는 어차피 1이니까 정답은 1번.